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.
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
주님 영광 받으소서.
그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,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여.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. 그러니 심판 때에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. 그리고 너 가버나움아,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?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. 너희 말을 듣는 이는 내 말을 듣는 사람이고, 너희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물리치는 사람이며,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사제나 수도자가 되지 않으려는 이 성소 부족 현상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입니다. 젊은이가 이런 사제나 수도자의 삶을 바라지 않는다 이 말이죠. 교회의 본산이라 하는 이태리, 교황님이 계시는 그 이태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젊은 신부가 거의 안 보입니다. 그 본당은 많아요. 본당 신부님이 하나의 성당은 못 맡고 사제가 없으니까 몇 개의 성당은 이렇게 돌아가며 신부님이 맡으시는데 가보면 할배입니다. 말이 좀 이상한가? 허리가 구부정해 한 90 정도 되는 신부님이 검은 수단 입고 이 수단 뒤에는 이 비듬이 하도 떨어져가지고 허옇습니다. 그래가지고 꽃꽂이 안 합니다. 뭐잖아요. 신부님이 미사 전에 좀 와서 성당 문 열고 조화 알죠? 조화 박아다가 툭 꽂아놓습니다.
그리고 동전 바구니 하나 놔놓으면 주일날 땡그랑 땡그랑 소리만 들립니다. 종이 우는 소리가 안 들립니다. 미사 마치고 나오면 신부가 다 갖고 먼저 다 갔어요. 혼자 뭐 하는가 제가 이래 보니까 이 늙은 신부님이 땡그랑 땡그랑 동전을 싹 챙기고 조화, 먼지 묻은 조화 뽑아가지고 갖다 놓고 성당문 잠그고 다음 본당으로 가는 모습. 그걸 보고 젊은이들이 아, 나도 신부님 되고 싶다 하겠습니까? 안 하죠. 저 불쌍한 영감탱이, 나 저래도 못 산다. 그러겠지요. 이태리도 문제입니다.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딱 하나의 도시, 그 도시에서만큼은 성소가 넘쳐납니다. 버글버글거립니다. 젊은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어디냐 하면 이태리인데, 이태리 중에서도 참 아름다운 도시, 저도 몇 번 갔지만 가면은 꼭 한 번 더 가고 싶은, 거기서 자고 싶은 평화로운 도시 어디겠습니까? 아시시입니다. 아시시만 가면 젊은 수사님들이, 수녀님도 있지만 버글버글버글 거립니다. 그래서 제가 이태리 친구에게 물었어요. 그 이상하게 성소가 없는데 어떻게 아시시에 여기에는 성소가 이렇게 많이, 젊은이들이 왜 이리 모이냐 하니까 프란치스코 성인 때문이다. 프란치스코 성인의 마음을 담고자, 그 삶을 담고자 이 젊은이들이 온다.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소가 늘어날 수 있는 비결은 프란치스코를 닮는 데서 찾아볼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. 프란치스코는 무엇을 추구했을까요? 여러 가지 있지만 가난을 추구했습니다. 가난하게 살겠다. 굉장히 부잣집에 금수저, 이름하여 금수저 출신인데 다 던져버리고 심지어 홀랑 벗고 옷까지 다 부모님 앞에서 다 벗어버리고 하느님께 가서 가난하게 살겠다. 그래서 프란치스코 성인을 따르는 그 수도회의 수사님들 보면 아시시, 한국에도 진출해 있지만 아시시에 보면 이 젊은 수사님들이 전부 맨발입니다. 물론 슬리퍼 같은 거 있어요. 수도의 슬리퍼. 슬리퍼 같은 건데 그걸 처음에는 저 싸가지 없이 성당에서 맨발에 슬리퍼가 뭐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수도의 상징입니다. 양말 필요 없다. 프란치스코 성인 홀랑 벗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맨발로는 살자.
그 가난을 추구했다 이거죠. 그게 먹힌 거야 이거죠. 이 부를 추구하는 세상 안에서 가난을 추구한 한 성인 프란치스코에게 젊은이들이 매료된다. 우리가 오늘 그분의 축일을 보내며 이 가난, 특히 어떤 돈에 매이지 마라 이거죠. 막 매여가지고 나는 안 된다. 그래, 좀 자유로워져라. 돈은 필요합니다. 부자를 나무랄 수도 없습니다. 하지만 거기에 매이지 마라. 그리고 특히 마음의 가난, 마음부터 가난해라. 이것은 아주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프란치스코 성인의 그 모습을 따라 우리의 젊은이들, 그리고 비롯하여 우리 어른들도, 어르신분들도 마음의 가난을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멘.